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차티스트입니다. 자, 오늘도 포스코홀딩스 같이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이 종목을 들고 계신 분들은 정말 이 밑에서 잡으셨거나 아니면은 이 거래량이 터진 시기, 이런 구간 아니면 이런 구간 잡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을 수밖에 없어요. 특히나 이 윗구간에 물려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예상이 돼요. 거래량만 봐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어디서 매수했는지가 딱 나와 있죠. 딱 이 고점 부분, 2차전지 한참 난리 나면서 올라갔던 시기에 잡으셨기 때문에 우리 개인들 거의 대부분은 이 종목 마이너스 막 30%, 40% 그냥 물려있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근데 또 얘가 어때? 하루 거래량도 상당히 적고 한 주당 37만 원짜리다 보니까 움직임이 거의 없단 말이야. 워낙 이제 시총도 무거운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들고 있는 분들은 아, 이걸 도대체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나, 이걸 지금이라도 2차 매수를 해도 되나, 손절을 하고 다른 걸 잡아야 되나 고민이 많이 되실 텐데 이제는 다시 기회가 왔습니다. 어떤 기회? 여러분들이 제대로 기다린 만큼 수익을 좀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고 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이 포스코홀딩스 지금 물려있는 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좀 해야지 수익을 기다린 만큼 좀 극대화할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 그리고 두 번째, 왜 얘가 다시금 올라갈 수밖에 없고 이제 궁극적인 목표가, 단기적인 목표가 제가 50만 원 이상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왜 50만 원 이상인지 여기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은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포스코홀딩스가 좀 바닥을 찍고 나서 조금이나마 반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러다 보니까 좀 기대감이 다시금 생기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유가 뭐라고 생각을 하시죠? 이슈를 보신 분들이라면은 뭐 중국 인민은행 지급준비 인하 발표로 철강 수요가 개선이 되면서 이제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다시금 반등을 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 리튬 가격 관련해서 이 공급 제한으로 이제 좀 리튬 가격이 다시금 상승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면서 이 글로벌 생산 비용을 감안했을 때 리튬 가격과 함께 이 포스코홀딩스도 반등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즉 궁극적으로 이 리튬도 그렇고 중국 부분도 그렇고 합해서 결국에 이 3분기 영업이익이 기대가 되면서 여기에 대한 좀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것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이것도 맞는 말이긴 하지만 사실상 이 두 가지 이슈로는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다시 레전드 시기, 이 전성기까지 올리기는 당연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왜 다시 최소 단기적으로 이 구간까지는 올라올 것 같습니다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죠? 세력들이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일전 전성기 시대처럼 엄청난 대폭등을 준비하면서 지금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나오는 이슈들은 이 폭등을 합리화시키기 위한 밑밥을 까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즉 이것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뭐 중국 요인 그리고 리튬 요인 때문에 이 주가가 오르는 게 아니라 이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 이러한 작업들을 지금 하고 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번 주 그리고 뭐 늦어도 다음 주가 정말 이 대응의 피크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주 목금 그리고 다음 주 월화수목금 중에 최대한 저점에서 잡는 게 여러분들의 퀘스트입니다. 자, 잡아야 되는 이유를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이런 분들도 있죠. 나는 이 종목 다시금 신규로 들어가서 수익을 볼 건데 잡아도 되나요? 같이 잡으시면 괜찮습니다. 꼭 2차 매수만 고집하는 게 아니라 신규로 매수를 하셔도 충분히 저가 매수, 오히려 더 좋은 가격 구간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타점에 대해서는 제가 뒤이어서 어디서 잡아야 저점이 될 수 있는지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결국에 폭등을 할 수밖에 없는 이 차트적 근거 주봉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대폭등의 전제 조건 중에 주봉이 있어요. 이 주봉 중에 이 까만 선을 제가 그어놓은 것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는데 이 까만 선을 도대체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느냐. 자, 우리 이 까만 선 위에서 놀고 있던 주식은요, 볼 필요가 없어요. 자, 이 종목을 언제 보고 관심을 가져야 되느냐. 첫 번째로 이 까만 선을 이탈했을 때, 이 까만 선을 이탈했을 때 관심 종목으로 등록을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매수는 언제예요? 다시금 이 까만 선을 완전히 깔끔하게 돌파를 이런 식으로 양봉으로 했을 때, 이때가 매수 타이밍이에요. 자, 그러면 이날 차트를 조금 키울게요. 이날 매수를 할 수가 있었겠죠. 이날, 그쵸? 양봉으로 깔끔하게 돌파한 게 이날이니까. 아니면 뭐 이날 잡았어도 됐죠. 이날도 됐고. 이 셋 중에 한 번 잡았더라면 어떻게 됐을까? 지금 여기서 잡으신 30만 원에서 잡으신 분들이 76만 원까지 수익을 볼 수가 있었겠죠. 자, 그런데 지금 현 구간이 어때요? 이 까만 선 위에서 놀던 주가가 지금 여기서 이탈을 했네? 그럼 우린 관심 종목으로 등록을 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런데 지금 어때요? 돌파를 할까 말까 하고 있죠. 즉 이번 주 금요일 이 주봉이 언제 어디서 형성이 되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질 수밖에 없고, 이번 주에 형성이 약간 애매하게 된다면 다음 주에 얘가 형성을 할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대폭등이 나오기 전 최저점이 될 수 있는 똑같은 구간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포스코 홀딩스만 보게 되면은 당연히 이 주봉 돌파한 게 뭐라고 신뢰가 안 갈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임의로 그냥 지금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많이 조회를 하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면서 같이 정말 이 대폭등이 나왔는지 좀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자, 대표적으로 삼성전자가 1위입니다. 자, 오늘 실시간 종목조회 순위 삼성전자가 1위인데 삼성전자도 같이 보게 되면은 이 지금 까만 선 위에서 놀아주고 있던 주가가 여기서 주가를 벗어나고 나고 우리는 여기서 관심 종목으로 등록을 했었어야 돼요. 그쵸? 그리고 얘가 깔끔하게 돌파를 했을 때 잡았더라면 어떻게 됐다? 당연히 여기 지금 68,000원쯤에서 잡으신 분들이 삼성전자 거의 9만 원까지 수익을 볼 수가 있었겠죠.
자, 그리고 SK하이닉스 얘도 똑같죠. 자, 여기서 우리 까만 선을 이탈을 했을 때 우리가 관심 종목으로 등록을 하고 있다가 완전히 돌파했을 때 잡았더라면 얘는 더 심했죠. 10만 원에서 24만 원까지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 자, 다음 종목 펩트론. 우리 지금 이 종목도 수익 중인 종목인데 뭐 얘는 8배 상승이 나왔죠. 자, 지금 여기서 까만 선 밑에서 놀고 있던 주가 확실하게 돌파했을 때 잡았더라면 어떻게 됐다? 당연히 최소 이 구간은 먹었겠지. 최소 4배. 그리고 정말 끝까지 수익을 볼 수 있었던 분들은 8만 원까지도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 자, 다음 종목 대화제약이네요. 대화제약도 마찬가지. 까만 선 이탈을 하고 나서 돌파를 했을 때 잡았으면 우리가 지금 10,000원에서 최소 16,000원까지 수익을 봤을 것이고, 또 한 번 이탈을 했다가 돌파를 했을 때 잡았으면 또 이 구간, 그리고 또 한 번 이탈, 좀 애매하긴 하지만 이탈을 했다가 잡았으면은 우리가 17,000원까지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 자, 이 종목도 똑같죠. 대봉 LS. 얘 이탈을 해가지고 관심을 갖고 있었는데 깔끔하게 돌파를 못했어. 완전히 캔들이 이 윗구간까지는 올라와 줘야 되는데 죄다 걸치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관심 종목으로 계속 등록을 하고 있다가 보니까 여기서 돌파가 나왔죠. 여기서 잡으신 분들은 어때요? 물론 하락을 좀 받겠지만 다시금 26,700원까지 급등을 볼 수가 있었다. 자, 다음 종목 흥구석유입니다. 똑같죠? 흥구석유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 구간에서 놀아주는 주가 이탈해서 관심 종목 갖고 있다가 돌파를 해서 잡았더니 23,000원까지 올라오면서 거의 뭐 3, 4배 가까운 상승이 나왔죠. 태성이라는 종목은 정말 레전드입니다. 1225원에 있던 주가가 돌파하고 나서 지금 38,500원까지 오르면서 30배 가까이가 뛰는 이런 흐름이 나와줬어요. 자, 그런데 포스코홀딩스도 포스코홀딩스지만 지금 2차전지 애들이 죄다 차트가 비슷비슷하게 생겼죠. 이격이 엄청나게 벌어졌다가 정말 내려오지 않는 이 까만 선 아래로 지금 내려왔다가 돌파 준비를 하고 있단 말이야. 자, 그런데 우리 2차전지 섹터가 갈 때 지 혼자서만 독단적으로 달리나요? 아니죠. 움직일 때는 다 같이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뭐 대장주를 잡는 것, 그리고 크게 가냐 적게 가냐의 차이는 이 개별적인 모멘텀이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포스코홀딩스 어때요? 개별적인 모멘텀 잔뜩 깔아놨잖아. 지금 포스코홀딩스 중국에서 철강 수요 개선되면은 철강 수출 감소도 이어질 거고, 이는 당연히 철강 가격 상승 요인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실적이 개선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리튬 관련해서도 지금 어때요? 계속해서 공급 증가를 억제하면서 이 지금 업계 비용 곡선의 상한선인 키로당 15달러 이상을 유지할 때까지는 지금 생산자들이 생산 능력을 중단하고 확장 계획을 보류할 가능성이 높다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죠. 그래서 궁극적으로 포스코의 지금 3분기 별도 기준 영업이익이 약 5천억으로 전분기 대비 무려 20% 이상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자, 근데 20%가 뭐 그렇게 큰 수치는 아닌 것 같은데요 하시는 분들은요. 우리 얘네가 구멍가게가 아니잖아. 대기업이잖아. 이미 돈을 오질나게 잘 벌고 있는데 1, 2%도 올려도 얘네는 계속해서 성장을 해나가는 그런 기업이에요. 근데 이미 잘 벌고 있는 기업이 1, 2% 올리기도 빡센데 20% 절대 적은 수치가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런 밑밥을 잘 깔아놨기 때문에, 그리고 차트도 잘 만들어놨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해서 저가 매수 타점, 2차 매수 타점을 잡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고, 이 매도에 대한 부분도 어디서 잡느냐에 따라서 누구는 40만 원을 팔 수밖에 없고 누구는 50만 원까지 들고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누구는 60만 원, 70만 원까지도 볼 수가 있는데 당연히 이는 실시간으로 분석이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 매수 타점에 대한 부분도 제가 주봉에서 이 까만 선이 뭐 이탈을 했을 때 관심 종목 돌파를 했을 때 매수를 잡아야 됩니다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상 이 주봉에서도 어디서 잡느냐에 따라서 누구는 20% 수익인데 누구는 2% 수익이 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렇죠? 얘는 말 그대로 한 주 동안의 캔들 움직임을 합쳐놓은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매수 타점 자체는 일봉에서 잡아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여러 가지 이 주봉상에서도 최대한 저가에서 잡는 이러한 꿀팁들이 있기 때문에 나도 여기에 대해서 저가 매수 타점, 2차 매수 타점 필요하다, 무조건적으로 이 종목 빠져나와야 된다, 수익 봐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상단에 있는 3415-7739 번호로 포스코 또는 포스코홀딩스 남겨주시면 이 포스코홀딩스 우리 방 저가 매수 들어갈 때 여러분들도 같이 타점을 좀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찍어드리고 있는 종목, 아트투자 채널에도 찍어드리고 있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 계속해서 찍어드리다가 정말 한두 달 정도 찍어드리다가 우리 10월 4일 드디어 매수 타점을 잡았죠. 자, 우리 펩트론 매수 타점 잡은 거 보게 되면은 10월 4일입니다. 자, 52,500원 아래로 담고 나서 이 펩트론이라는 종목 오늘 상한가 잠깐 들렸다 왔어요. 그쵸? 자, 그래서 기분 좋게 우리 계속 저가 매수 타이밍 노리다가 잡자마자 오늘 이렇게 시원한 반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포스코 홀딩스도 동일하게 제가 기가 막히게 저가 매수 타점을 잡아드릴 겁니다. 자, 당연히 모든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 구독자님은 100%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뭐 금전적인 요구나 가입 요구는 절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무료로 진행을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려도 의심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좀 드려보면은 저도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영상도 열심히 찍고 이렇게 제가 찍어드리는 영상에 대해서 타점까지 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영상을 찍다 보니까 이 채널 성장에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 한계가 조금 느껴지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정말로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하라 했다, 뭐 매도를 하라 했다, 수익을 봤다 해도 보여지는 게 없으면 매일같이 제 영상을 새로 이제 보시는 분들은 신뢰가 안 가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정말 직접적으로 운영을 하면서 타점을 좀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펩트론 말고도 수익 중인 종목이 좀 여러 가지 있죠. 흥아해운이라는 종목도 수익 중이고 최근에 이제 셀리드라는 종목도 깔끔하게 우리 수익 매도까지 진행을 했던 그런 종목인데 어쨌건 간에 제가 제 구독자를 빠르게 늘리고 이 신뢰가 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힘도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참여를 좀 요청을 드리는 거고 대신에 저도 여러분들께 이러한 수익을 좀 인증을 받으려면은 타점을 기가 막히게 잡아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나도 타점 받고 포스코홀딩스 이번에 물려 있었는데 기다린 만큼 오히려 수익 극대화하고 나오고 싶다. 플러스 신규 매수로 잡아서 수익률 극대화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3415-7739 번호로 포스코 또는 포스코홀딩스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